당신이 왔다 하고 만족할 상품을 소개하는 왔다만만. 구독 버튼은 기본이고 알람까지 눌러주실 거죠? 작고 휴대가 용이한 미니 공구들은 가지고만 있어도 왠지 든든한 기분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언제 사용하게 될지는 모르지만 가방이나 서랍이나 자동차에 두고 다니면 언젠가 꼭 필요한 그때가 올 것 같은 작고 보관이 용이한 미니 공구들 중 평점이 높고 주문량이 많아 많은 사람들이 만족해하는 그런 제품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골라 정리해봤습니다. 작지만 나를 든든하게 해주는 그런 미니 공구들 같이 보실까요? 휴대용 카드 멀티툴 약 삼천팔백사십팔 원. 여행이나 캠핑, 등산을 좋아하는 이들에게는 이 휴대용 카드 멀티툴은 정말 유용합니다. 이 도구 카드는 작고 가벼워서 언제 어디든 쉽게 휴대할 수 있으며 제품의 재질은 스테인리스 스틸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실용적입니다. 오픈 레터 나이프, 스테인레스 스틸 바늘, 볼펜, 정갈 모양 집게, 가위, 돋보기, 작은 평면, 블레이드 드라이버, 큰 스크루 드라이버, 작은 십자 드라이버, 대형 필립스 드라이버, 조명 다이오드 램프까지 열두 가지 도구가 모두 카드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외 여행, 등산 또는 캠핑에 특히 적합하며 매우 유용합니다. 이 도구 카드는 정말 단단하고 날카롭고 내구성이 뛰어나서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으며 지인에게 선물로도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이 도구 카드는 내 차에도 내 가방에도 내 책상 서랍에도 항상 비치되어 있는 필수품입니다. 티타늄 미니 접이식 나이프 약 오천오백오십오 원. 티타늄 합금으로 만들어진 미니 접이식 나이프는 매우 내구성이 뛰어나고 접이식으로 휴대하기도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휴대용 keychain 펜던트를 포함하여 열쇠고리나 자동차 키, 가방 지퍼 등에 쉽게 부착하여 다닐 수 있습니다. 티타늄 미니 접이식 나이프 제품은 총 일곱 가지 옵션이 있으며 고급스럽고 견고하게 제작되어 선물 아이템으로도 많이 사용됩니다. 작고 단단한 티타늄 미니 접이식 나이프는 매우 사용처가 많으며 택배 상자를 오픈하는 데 사용하는 오프너 기능은 물론이고 야외 활동이나 캠핑 시 일상적인 생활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이 티타늄 미니 접이식 나이프 제품은 저렴한 가격에 놀랄 만큼 사용도가 많으므로 필요한 사람들에게 추천됩니다. 사천이십구 원.
Keychain에 부착하여 휴대하기 편리한 multi-tool gadget로 현대적인 패션으로 디자인된 육각형 모양의 도구입니다. 이 제품은 접이식 코인 나이프, 비상안전벨트 커터, 스크루드라이버 세트, 눈금자, 육각렌치, 병따개, 파일 실 커터, 네일 puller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일 점 오 인치 크기에 맞게 휴대하기 편리하며 열쇠고리를 통해 키홀더에 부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특별한 선물로도 사용 가능하며 남성들이 좋아하는 선물로 많이 찾습니다. 제품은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제작되었으며 가정용, 야외, 여행, 등산, 모험, 하이킹 등 다양한 활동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이 multi-tool gadget는 일상적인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는 칼과 가위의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많은 사용자들에게 필요한 제품입니다. 다기능 접이식 수리도구 약 육천사백칠십육 원. 다기능 접이식 펜치로 큰 사이즈와 작은 사이즈 두 가지 옵션이 있으며 펼쳤을 때 큰 사이즈는 약 십오 센티미터, 작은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의 길이를 가지며 각각 대형은 이백사십 그램, 소형은 구십 그램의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품은 열네 가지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플라이어, 나이프, 스크루드라이버, 물고기 비늘칼, 분리기, 양면 파일, scraper, 캔 오프너, 병따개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나일론 가방에 포장되어 휴대하기 편리하며 야외나 수리작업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또한 제품은 접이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휴대성이 뛰어나며 큰 사이즈와 작은 사이즈 중 선택할 수 있어서 사용자의 용도에 따라 선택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기능을 가진 다기능 펜치로 편리한 수리 작업을 위해 필요한 도구를 모두 제공하므로 다양한 사용자들에게 추천됩니다. 다기능 래칫 스크루 드라이버 약 만 삼천오백 원. 다기능 미니 양방향 래칫 스크루 드라이버 세트로 좁은 공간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버튼을 눌러 다섯 개의 카드 위치로 각도를 조정할 수 있으며 ratchet head 디자인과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 개의 기어를 사용하여 왼쪽 나사는 조이는 기능, 오른쪽 나사는 푸는 기능, 중앙의 고정 기어는 목재 제품을 조이는 데 사용됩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사양의 팔 비트를 갖추고 있으며 손잡이는 multi angle ratchet과 telescopic ratchet 두 가지 유형으로 제공됩니다. 소형 steel gun all metal screwdriver tail과 강한 자기 흡착력, 빠르고 쉽게 흡수 가능한 lead 십이 in 일 magnetic cutter head 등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사양의 비트를 제공하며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와따만만이 준비한 내용 잘 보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은 기본이고 알람까지 꼭 눌러주세요.